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금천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이십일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삼이억보다 십칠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십칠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오팔억보다 십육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한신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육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진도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일억보다 십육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육 점 육사억보다 십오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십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가산동 덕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억보다 십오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오 점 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오 점 팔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오억보다 십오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삼이억보다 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진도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일억보다 십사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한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억보다 십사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십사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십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구억보다 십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남서울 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육구억보다 십삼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이랜드 해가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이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삼 점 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오팔억보다 십삼 점 사 퍼센트 저렴한 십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롯데캐슬골드파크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팔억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독산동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 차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이 점 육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벽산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오억보다 십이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시흥동 벽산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오억보다 십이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